신우 여러분, 반가워요. 오늘 하루도 잘 보냈나요? 오늘도 어김없이 성경 읽기를 통해 하나님의 지혜와 성령님의 은총이 함께 하셔서 말씀이 깨달아지는 은혜가 있길 바래요. 자, 그럼 오늘 아모스 1장과 2장에 대한 해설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에게 이 질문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여러분, 오늘날 우리 기독교가 당면한 문제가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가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 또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재정비하는 것? 또 예배의 문제와 이 잘못된 우선순위를 바로잡는 것? 어떤 사회적인 약자를 무시하는 것이나 거룩하지 않는 삶? 이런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겠죠. 정말 놀라운 것은 주전 8세기인 이 선지자인 아모스가 당시 북이스라엘을 향해 부르짖었던 이 비판의 내용이 오늘날 우리 사회에 비추어 보아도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아모스서는 우리가 현재 당면하고 있는 이 영적 현실을 조명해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책이에요. 먼저 오늘 말씀 아모스 1장 1절에서 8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유다 사람 아모스를 세워 이스라엘 주변의 7국가와 그리고 이스라엘 자체를 질타하는 말씀이 나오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주변 국가를 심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힌 죄와 서두에서도 말했듯이 그 사회가 부패했기 때문이었죠. 그리고 9절에서 15절까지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다메섹과 가사의 심판에 이어서 두로와 에돔과 암몬도 이 이스라엘에 행한 이 악한 행위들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의 막대기에 맞게 될 것이라는 그런 말씀이었어요. 이어서 2장 1절에서 8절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아모스의 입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 모압과 유다 그리고 이스라엘에 대한 이 죄악을 폭로하시면서 그에 대한 벌을 내리신다고 하고 계세요. 그래서 9절과 이 16절 마지막 2절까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린 자들의 최후로 이방 사람과 같아진 이스라엘의 삶을 지적하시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이 은혜의 역사를 상기시킨 다음에 죄악을 행하는 그들에게 어떤 벌을 내리실지를 선포하고 계세요. 어떤 생소한 이방 나라들이 등장해서 말씀을 읽기에 어려움도 있었을 텐데요. 더욱이 하나님이 택하신 이스라엘까지 멸망하게 될 거라는 것을 보게 되는데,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통해 알아야 할 것은 이 예언의 말씀은 이미 성취되었으나 동일하게 오늘날 이 한국 땅에도 그때처럼 하나님께서 경고하고 계시다는 것을 잘 깨달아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은 우리에게 이 말씀이 어떤 교훈을 주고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1장 1절에서 2절을 보세요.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2세 때 유다의 목자 출신인 이 아모스를 하나님께서 부르시던데요. 이 시기는 아무런 걱정이 없는 번영의 시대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아모스에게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 말씀하신 거예요. 아모스의 설교는 시대 상황과 맞지 않는 메시지였죠. 그러나 아모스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했어요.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은 말씀 속에서 시대를 분별하며 어떻게 행해야 할지를 찾는 사람이에요. 아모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시대를 똑똑히 읽어나가는 모습이 있어야겠어요. 자, 이어서 3절과 8절을 보면 다메섹의 죄는 이 길르앗을 잔혹하게 압박한 것이며 이 가사의 죄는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사람들을 잡아 에돔에 팔아넘긴 거였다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이들을 철저히 심판하셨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사람을 도구나 노예로 이용할 수 없는 거죠. 우리는 이방 나라들이 이러한 이유로 심판받는 것을 통해서 나 또한 내 이익을 위해 다른 사람을 압박하거나 괴롭히는 일이 없었는지를 한번 돌아보길 바래요. 자, 이어서 9절과 15절까지를 보면 두로와 에돔, 암몬이 심판당하는 예언의 말씀들이 이어서 나오고 있어요. 두로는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을 깨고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을 사로잡아 에돔의 노예로 팔았었고요. 에돔은 끊임없이 질투심에서 비롯되는 이 적개심으로 이 형제 이스라엘을 거듭 공격했어요. 그리고 암몬은 영토를 넓힐 목적으로 이 연약한 자들을 짓밟는 이 잔인한 행위를 서슴지 않았죠. 그래서 10절과 12절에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힌 이 두로와 에돔과 암몬을 심판하셔서 그들의 성읍이 24절과 15절에 어떻게 되었다고 했죠? 네, 전쟁으로 폐허가 되게 하신다고 하셨고 또 그 예언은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졌어요. 여러분, 온 세계의 주관자로 열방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지금도 모든 역사를 자신의 뜻대로 다스리고 계세요. 하나님은 세상의 전쟁과 온갖 자연 기후까지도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시며 자기 백성이 죄에서 돌이킬 기회를 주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을 살고 있는 우리는 하나님이 행하고 계시는 이 심판적인 현상들을 보면서 죄에서 돌이키려고 하고 있나요? 이 밤에 우리나라 또한 이런 죄로 인한 문제가 없는지 생각해 보면서 이 민족의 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길 바래요.
자, 계속해서 2장을 보도록 할게요. 이방 나라 중 모압도 이 심판을 받게 되는데 적대감으로 다른 사람의 죽음마저 모독한 죄가 있었기 때문에 그랬어요. 모압은 에돔 왕의 뼈를 불살라 이 회를 만들었다고 해요. 이것은 죽은 자가 죽음 너머의 휴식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 풍습을 따른 것이었다 하는데 하나님은 이러한 추악한 죄도 철저하게 심판하세요. 그리고 4절과 5절에 하나님은 이제 자기 백성인 유다를 향해서도 심판의 불을 보내신다고 하시죠. 유다는 다른 민족이 알 수 없는 이 율법을 맡았지만 귀하게 여기지도 또 지키지도 않았기 때문에 이 벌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6절을 보세요. 북이스라엘은 무엇 때문에 죄를 범했다고 하나요? 네, 돈 때문에 죄를 지었다라고 해요. 돈을 사랑하는 삶의 방식이 사회 정의와 공평을 몰아냈고 힘없고 무지한 자들을 잇따라 억울한 일을 당하게 했어요. 7절처럼 가난한 사람들의 살 길을 방해하며 업신여기는 것은 죄예요. 그래서 우리들도 이 가난한 사람들이 계속 가난하게 하는 사회적인 구조가 개선되도록 기도할 뿐만이 아니라 이런 가난한 사람들에게 힘을 줄 방법은 없는지 고민하며 작은 일이라도 실천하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되겠어요. 자, 12절에 나오는 나실인이나 또 선지자들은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므로 그들을 거부하는 것은 하나님을 부정하는 것과 같은 것이었죠. 그런데 이스라엘의 권세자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종들을 비웃었고 자기들같이 되도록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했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 헌신하여 거룩하게 살아가는 자들을 부담스러워하진 않았나 생각해 봐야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싫어하는 불순종의 기질이 내 몸에 배어 있다면 아무리 진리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옆에 있다 할지라도 아무런 유익이 없는 것이죠. 자, 그리고 여러분 마지막으로 13절과 16절을 한마디로 이제 말을 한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다른 사람을 짓눌러 착취하는 이 권세자들을 하나님이 그 자리에서 눌러버리시겠다고 하는 이 무서운 경고예요. 또한 자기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를 거추장스럽게 여겨 이것을 벗어버린 자들은 환난 날에 전능자의 인도와 보호의 옷이 벗겨져 이 수치를 당할 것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의 은혜의 옷만을 벗지 않도록 매 순간 은혜로 주신 이 말씀을 붙잡으면 좋겠어요. 아멘. 자, 이렇게 오늘 아모스 1장과 2장을 읽어보았어요. 네, 신우 여러분 수고했고요. 오늘 하루도 잘 마무리하고 내일도 힘차게 기분 좋은 하루가 되길 바래요. 네, 샬롬. 내일 또 봐요.